안 돼. 이 골반이 그게 안 된다니까 이거는.
골반을
철호야 여기 다이노 있다. 이거 한 번 하자. 옥수 그거다. 저보다 훨 낫다.
자기 저쪽
그러니까 거의 안 뛰었어요.
근데 여기서 보면 뛰, 뛰었어.
발이 안 좋아서 이게 그렇게 안 보이는 것 같다.
발이 안 좋으니까 발 터지면서 그냥 발이 <laughs> 펴져.
오!
아이씨.
개.
그래.
어, 이게 여기서 저 저기서 이게 이래갖고 이래 가면 되네.
손 따라와서 해야겠다. 그래, 손 따라와서.
또 가져가는 거다.
음.
오! 맞아.
나이스.
거기서 그냥 왼손 가고 바로 그냥 올려.
이거는 몇 짜리인데?
지금 한 건 2요. 오.